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네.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를 부르시고 깨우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십니다. 하나님, 두루마리를 뗄 수 없고 열 수 없고 볼 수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두루마리가 선포되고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그에 합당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기도로 또 온 열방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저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전반부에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끝나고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부터 하늘의 예배가 시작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의 예배, 즉 천상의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영광과 찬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장엄한 천상의 모습, 하늘 보좌의 영광, 하나님을 둘러싼 놀라운 피조물들의 모습이 묘사되고 어쩌면 그 모습들로 숭배를 받았을 만한, 사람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사모하고 뭐 섬겼을 만한 그 놀라운 피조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분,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전능하고 영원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것은 마치 예배의 본질과 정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배란 마땅하고도 당연하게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의 영원함과 전능함에 마땅한 경배를 하는 것이다. 예배의 핵심, 예배의 시작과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다. 그리고 오 장은 이 경배가 끝난 후 마치 우리가 예배에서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인으로 봉하여진 두루마리가 전해집니다. 힘 있는 천사는 두루마리를 펴고 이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라고 외쳐서 묻습니다. 하지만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기에 합당한 자가 없었다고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가 슬퍼서 크게 울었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은 알았던 겁니다. 이 두루마리는 펴져야 한다. 이 두루마리가 보여져야 한다. 이 두루마리가 읽혀져야 한다. 이어지는 장로 중 한 사람의 이야기는 두루마리의 의미에 대해서 알게 합니다. 장로가 이야기하죠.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이 두루마리가 열리고 두루마리의 인이 떼어져 두리, 두루마리의 내용이 공개된다는 것은 바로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로 이어서 일찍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로 나와 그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십니다. 그리고 그 두루마리를 든 어린 양에게 영광스러운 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린 양에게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올립니다. 요한은 이 향이 무엇인지를 알아차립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들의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천상의 예배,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예배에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알게 됩니다. 천상의 예배의 시작과 모든 모드, 모든 문법은 세세토록 영원한 전능의 하나님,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대한 경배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경배는 당연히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치하시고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게 합니다. 하지만 놀랍고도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받고 보고 읽고 말할 수 있는 존재는 감히 피조물 중에는 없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 위대한 창조의 말씀을 듣고 보고 읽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읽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전하지 못하는 것이 피조물들에게 큰 고통이고 슬픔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는가? 그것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게 하는, 그리스도인답게 하는 생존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법으로 방향으로 삼아 살아가는가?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살 수 없다라는 태도와 모드로 살아가고 있는가?
주님의 말씀을 얻지 못하는 것을 마치 내 생명의 근원을 얻지 못하는 것처럼 고통스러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마땅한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성경에서 생명의 양식으로 묘사됩니다. 복음서에서 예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은 굶주린 예수께서 떡을 마다하고 떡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증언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십 일을 굶주렸어도, 굶주려 죽을 것 같아도 떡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과 가깝다. 사람이 되신 예수께서 사람을 대신하여 증언하시는 겁니다. 굶주려 죽을 판이 되었어도 떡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과 가깝다. 사람은 떡이 아니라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시편에서 다윗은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어찌나 사모하는지 그 사모함으로 피곤할 지경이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어두운 밤에 발을 비추는 등과 빛이 된다 합니다. 요즘처럼 빛이 많은 시대가 아니기에 등불이 없으면 한 걸음도 걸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아니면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다. 주님의 말씀이 아니면 한 걸음도 내딛지 아니하겠다 고백한 겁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것은 양식이 없는 것 같은, 밥이 없는 것 같은, 먹을 게 없는 것 같은, 물이 없는 것 같은 기근이며 주림이며 갈함입니다. 말씀을 생명의 근원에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구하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돌아다니는 겁니다. 아름다운 처녀라도 젊은 남자라도 말씀이 없으면 다 쓰러지고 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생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생명인 말씀을 받을 수도 자격도 능력도 조건도 전혀 갖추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죽임을 당하신 것, 그 죽임 당하는 순종함으로 받으신 영광과 승리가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의 두루마리가 매 주마다 날마다 때마다 이 아침에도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영광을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두루마리가 이 어린 양을 통하여 주어지는 시점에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이 바로 금대접에 담긴 향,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는 항상 같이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과 승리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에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는 성도들의 기도. 오늘 아침 우리가 모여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이 기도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사역과 승리를 예배 안에서 선포하고 또한 그 일이 모든 열방과 피조 세계에 미쳐지기를 구하는 성도들의 기도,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런 향기로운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향이 가득한 기도, 금 대접을 채우는 기도, 그러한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저에게는 삶의 문제가 많습니다. 저의 상황 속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제 안에 소망이 생겼습니다. 제 안에 열망이 생겼습니다. 내 상황과 삶의 문제들, 문제들을 묵상할 때 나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는요, 하늘 보좌의 금대접이 아니라 내 마음을 계속해서 긁고 할퀴고 내 감정에 머물러 있는 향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내 삶의 환경에서 나오는 냄새, 삶의 흔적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으면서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는 주님께 드려지는 금쟁반을 향으로 가득 채우는 그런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제 삶의 자리는 금쟁반도 영광스럽고 화려한 궁전도 아니지만 제 어려움과 문제는 하늘이 아니라 제 마음을 땅바닥에 처박아 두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소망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비로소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늘의 영광을 소망하게 됩니다. 내 삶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승리를 꿈꾸고 소망하고 오늘 내 문제와 고통이 아니라 예수를 향기롭게 하는 영광스러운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주님, 제 마음에 그런 소망이 생깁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기도, 내가 꿈꿀 수 없는 이야기, 오순절 사도들의 입에서 터져나오게 하신 것처럼 성령을 통하여 오 주님, 이런 향기로운 기도를 하게 하소서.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하는 것처럼 저의 기도가 오늘 반복되는 내 삶에 대한, 내 삶을 반영하는 넋두리가 아니라 날마다 새롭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은 새 노래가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오 주님, 오늘 향기로운 기도를 하여 주님께 찬양과 영광이 되게 하소서. 저를 지으신 목적에 합당하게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께 찬송의 영광을 돌리는 존재가 되게 하소서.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하늘의 예배를 네 눈으로 보아 마음으로 묵상하며 경험하며 제 삶의 자리를 벗어나 꿈을 꾸게 됩니다. 다른 기도를 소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그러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하는 기도가 그 영광스러운 날 예수 그리스도께 바쳐지는 향기로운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할 수 없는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하고 선포하게 하시고 펼쳐질 두루마리처럼 새 노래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영광스러운 상속자의 선포의 기도, 상속자다운 기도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를 그렇게 기도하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제 다 함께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한 하나님, 영원히 세세토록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며 그 말씀을 감격하며 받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이 말씀을 성령으로 깨닫게 하여 주셔서 나의 이야기, 내 마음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도를 통하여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들이 성령을 통하여 내 입술에 기도가 될 때에 오 주님, 나를 이 땅의 존재에서 천상의 존재로, 하나님의 상속자다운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냥 내 삶의 어려운 문제에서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인간의 존재, 인간적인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는, 하나님을 향기롭게 하는 기도를 하는 그런 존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도를 통해 선포하며 향기로운 기도 드리기 원하는, 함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